가끔 여러분 영상 깨지고 이런 거 있죠. 그런 것도 카메라가 빨리 움직이는 것 같은 거 찍을 때 얘네의 셔터 스피드 때문에 흔들리잖아요. 깨지거나 그런 것들 기능이 현재 삼성이 뭐 하이브리드 셔터 기능이라고 해서 새롭게 기술을 개발했다고 하는 것들이 이제 보도가 되고 있어요. 그게 이제 기존의 이런 깨짐 현상 같은 것들을 없앨 수가 있겠더라인 겁니다. 엣지 디바이스가 뭐가 될지 모릅니다, 지금은. 예, 근데 거기에서 카메라 모듈은 너무 중요하죠. 예를 들면 자율주행차 카메라예요. 이게 영 점 일 초에 알아듣는 거랑 영 점 영영일 초에 알아듣는 거 다르겠죠. 그게 생각보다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그런 카메라 모듈에 대해서 새로운 기술을 동원해가지고 좀 나아졌다.
네, 애플이 소니 대신 삼성전자와 협력을 확대하고 있다는 보도가 나왔는데요. 애플이 삼성과 손을 잡은 진짜 이유가 뭐고 이게 삼성전자에게 어떤 새로운 기회를 가져다 줄까요?
근데 이제 애플이 탈 삼성의 역사는 되게 길어요. 결론적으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지금은 일부 애플의 카메라 모듈이라고 합니다. 그 씨아이에스라고 보통 얘기를 해요. 씨모스 이미지 센서. 여러분 아시는 카메라죠. 어, 카메라에 대해서 기존의 애플이 소니 거를 받았다가 삼성 걸로 받겠다라는 얘기가 이제 됩니다. 백 퍼센트 받을지 안 받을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돼서 이제 일부 모듈이라고 볼 수 있고, 근데 이게 고무적인 게 일부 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미국의 팹이 있기 때문에 삼성 팹이 이제 테, 테일러라고 하는 곳은 텍사스의 좀 부-, 중부 위쪽에 있는 곳이 있고, 그 전에 남, 그 중부 정도의 오스틴이라고 있어요. 유명한 대학도도 있는데 오스틴 있는데 그쪽에는 천구백구십칠 년에 팹을 짓습니다. 되게 오래됐죠. 거기서 이제 거기서 약간 그 새롭게 지었던 이천십 년 전에 지었던 팹에서 말하자면 기존 아주 삼 나노, 이 나노 공정이 아니라 좀 옛날 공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안정되어 있기도 하고 좀 좋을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이제 거기서 소니 백 퍼센트 대체는 아니겠지만 소니의 세컨 벤더로서 삼성의 카메라 모듈을 써보겠다라고 하는 게 이제 대체적인 상황인데, 이 두 가지 관점으로는 굉장히 고무적입니다. 어쨌든 첫 번째로는 일단 애플보다, 아니, 그러니까 애플, 소니보다 삼성의 카메라 모듈이 기술이 좋다는 얘기가 요즘 나오고 있어요. 음, 그게 이제 여러 가지 이게 좀 겉으로 보자면 여러분 서, 그, 서, 그 소비자로서 보시면 뭐가 있냐면은, 예, 한마디로 얘기해서 요새, 예, 그런 이번에, 이번에 삼성 그 갤럭시 세븐, 그 저 폴더 세븐 굉장히 인기 많잖아요. 뭐 비싸가지고 안, 안 사고 있는데. <laughs> 근데 거기서 특히 뭐가 있냐, 요새 이게 선전 나오는 게 미국에서 뭐가 나오냐면은 이렇게 남자, 남자분 상의 탈의하고 수영장에서 네. 이렇게 앉아 있는데 이렇게 펜으로 그려가지고 옷을 딱 만들어요. 그러니까 옷 만들어주면 옷, 옷이 입혀져요. 이렇게 보고 알려주니까는 옆에 있는 친구가 난 안 되는데 이러거든요. 애플폰 들고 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에이아이 기능이 에, 삼, 에, 특히 애플이 망한 거 다 알고 있어요 요즘에.
음, 카메라 기능도 감성인 줄 알았더니 봤더니 성능이 떨어지는 거야. 이런 걸 알게 됐습니다. 근데 이거 이게 이제 소비자로서도 있긴 하지만 이게 기술적으로 카메라 모듈 자체가 기술력이 되게 좋아졌어요. 그러니까 이 카메라를 볼 때 여러분 보시면 우리는 물론 못 느끼지만 우리가 느끼는 건 뭐냐면 가끔 여러분 영상 깨지고 이런 거 있죠. 그런 것도 카메라가 빨리, 그러니까 빨리 움직이는 것 같은 거 찍을 때 얘네의 셔터 스피드 때문에 흔들리잖아요. 깨지거나 그런 것들 기능이 현재 삼성이 뭐 하이브리드 셔터 기능이라고 해서 새롭게 기술을 개발했다고 하는 것들이 이제 보도가 되고 있어요. 그게 이제 기존의 이런 깨짐 현상 같은 것들을 바, 이게 좀 없앨 수가 있겠더라인 겁니다. 단순히 물론 현재 애플은 어떠한 형태로서 이 소위 디바이스를 발전시킬지 모르겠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지금은 핸드폰만 잘 팔리고 있잖아요. 근데 지금 소위 우리 일부 때 말씀드린 대로 인프라용 에이아이가 있고 디바이스용 에이아이가 이제 있는 거죠. 이 디바이스가 뭐가 될지를 애플이 아직 팍 튀어나가서 못하고 있어요. 괜히 이거 뭐 이만한 거 안경 만들었다가 망하고 그랬잖아요. 예, 그런 것처럼 지금 엣지 디바이스가 뭐가 될지 모릅니다. 지금은. 예, 근데 거기에서 카메라 모듈은 너무 중요하죠. 예를 들면 자율주행차 카메라예요. 이게 영 점 일 초에 알아듣는 거랑 영 점 영영일 초에 알아듣는 거 다, 다르겠죠. 그게 생각보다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그런 카메라 모듈에 대해서 새로운 기술을 동원해가지고 좀 나아졌다. 예, 그래서 이제 소비자가 보기에도 생산자가 보기, 보기에도 기술적으로 나아진 게 있다라고 하는 게 좋고, 그 다음에 결론적으로는 어, 삼성하고 애플은 사이가 되게 안 좋았었어요. 이천십 년 전후로 해서 이제 뭐 삼성 갤럭시 폰이 아이폰을 베꼈다. 결국에 이제 특별히 나온, 나온 게 없었었고, 그래서 이제 근데 저도 <laughs> 우스갯소리로 제가 삼성 다닐 때 삼성 반도체 사람들은요 애플 폰이 그 쓸 수 있었어요. 어, 저 그래서 아이폰 쓰리를 제가 썼었어요. 네, 우리 부장님들은 갤럭시 뭐 A, S도 아니고 A, 그다음에 이제 옴니아 폰이라고 아세요? 못 들어봤어요? 네. 삼성이 이제 스마트폰 급히 됐는데 윈도우 기반의 폰이었는데 자동 종료가 되는 기능이 있었습니다. 그냥 꺼진다는 얘기죠. <laughs> 옴니아 폰. 그래서 제 부장님들이 굉장히 충성심으로 사셨는데 저는 아이폰 쓰리 썼는데 뭐라고 안 그랬던 이유가 뭐죠? 아이폰 내부 부품 팔십 퍼센트가 삼성 거였었어요. 삼성 디스플레이, 삼성 반도체, 삼성 에이피 다 썼었어요. 음. 그래서 근데 그런 됐고 제, 옆, 제 입사 동기였던 그룹 동기였던 핸드폰에는 아이폰을 갖고 가려고 치면요 그냥 비닐 싸가지고 그냥 물건처럼 갖고 와야 돼요. 그랬거든요. 그 정도로 삼성에 대한 부품 수급이 많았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때 소송 이후로 탈삼성을 했었었고 완전히 다 빠졌었어요. 그래서 그랬는데 카메라 모듈이라고 하는 것든 뭐든 간에 협력이 됐다고 하는 것은 하드웨어 경쟁력이 뛰어나면 삼성이 어느 정도는 다시 어떤 복귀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예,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
그럼 지금은 아이폰 내에 있는 게 삼성이 아무것도 없나요?
네. 아니죠. 그렇진 않습니다. 여러저러 많이 아예 없긴 않은데 옛날보다는 엄청 줄어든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특히 이 모바일 디스플레이 같은 것도 지금 보시면 접혀지는 것 같은 거를 결국에 삼성에서 할 수밖에 없게 됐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테슬라도 그쪽에 디스플레이 쪽도 하고 있고, 애플의 새로운 폰 같은 것도 계속 기획하고 있는 것도 현재 삼, 삼성 디스플레이랑 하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음.
그리고 또 삼성전자의 파운드리 사업부문장 교체 이후 이나노 공정 기술력이 크게 개선됐다는 평가가 많은데 그게 어느 정도로 수준이 개선됐을까요?
개선 안 됐습니다.
아, 그, 그, 그 자리인가요?
<laughs>
제 자리인가요?
어, 그러니까 이제 이게 전략적으로 이제 뭐 어떤 뉴스 같은 거나 기사가 잘못 나오는 게 너무 많은데요.
네.
어, 이나노라고 하는 게 여러분 보시면 쉽게 말해서 가장 최신 공정입니다. 최신 공정은 일단은 개발한 건 맞는데, 개발했다고 해서 이 얘기했던 웨이퍼 전체의 수율이라고 하는 걸 확보할 수 있는지는 잘 안 되고 있어요. 근데 이거는 삼성에서 지금 뭐 어떻게 전략을 세우고 있냐면, 우리가 선단 노드 이 나노, 뭐 일 점 팔 나노, 일 점 사 나노 이렇게 개발해가지고 잘할 거예요 라고 하는 생각 이제 안 해요. 왜냐, 왜냐면 이 나노 했다고 그래서 고객들이 찾지 않아요. 어, 어, 어쩔 수 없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한다? 아래부터 천천히 할게요 라고 해가지고 외려 사 나노 정도라고 하는 거, 이천이십 년에 나, 이십이 년 나왔던 거, 요 공정, 요 공정에 대해서 수율을 찬찬히 올린다라는 게 있고, 그게 업계에서는 요즘에 봤었을 때는 많이 올라왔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럼 사 나노 기준에서 수율이 티에스엠씨랑 어느 정도 차이가 나나요?
티에스엠씨는 보통 칠십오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왔다 갔다 합니다. 근데 이제 삼성전자는 육십 퍼센트 전후예요, 그게. 네, 근데 그거는 생각보다 되게 큰 차이이기도 하고요. 왜냐면 이제 백 개를 만들었는데 원가가 한 있을 거잖아요. 근데 거기서 나머지의 절반은 떨궈야 돼. 삼십 퍼센트만, 삼십 퍼센트는 떨궈야 돼. 이런 거가 있겠죠. 그게 꽤 차이가 있고요. 특히 이 선단 노드 수율이죠. 삼 나노 같은 경우 요즘에 가장 삼 나노가 많이 팔립니다. 티에스엠씨가 주력이 그겁니다. 걔는 보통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를 찍어요. 근데 삼성전자는 오십도 안 나옵니다. 예, 이거는 이게, 이게 그때그때 막 튀는 것도 있겠죠, 웨이퍼가. 예, 근데 그게 그렇게 쉽게 해결될 문제가 아니다라는 겁니다. 저도 뭐 제가 쓰는 책에서도 얘기했고, 우리 기자분들이나 뭐 투자자분들이 뭐 수율 올리면 되죠, 뭐 이런 이야기했지만 수율 올리시는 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예, 그건 이제 아주 복잡한 기술적인 게 복잡한 게 있고, 똑똑한 사람이 있다고 되는 거 아니, 아니에요. 음, 이게 엄청나게 큰 팹에서 같은 장비로 성능이 동일하게 할 수 있도록 하는 거는 엔지니어 노하우거든요. 예, 이게 뭐 설비 엔지니어 숙련도 이렇게 해가지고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한 방에 올라가진 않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는 근본적으로 팹에 대해서 어떤 성능 같은 것들을 잘 할 수 있도록 기술력 축적 좀 돼야 돼요. 음, 그래서 이제 삼성전자 그 새로 부임한 사장 같은 경우도 통상적으로 이천이십칠 년 전후를 그때의 어떤 어, 역장까지 아니더라도 도약의 기기 그때까지는 찬찬히 쌓아가겠다. 실적과 수율 같은 거 높이는 것을 그걸 목표로 하고 있지, 당장에 오늘 아침에 하루아침에 수율이 누구 똑똑한 사람 좋아진다고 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게 좀 그, 그 나중에도 혹시 보시면 업계를 보실 때 수율 떨어졌다 그러면 다른 뭐 바이오나 어 뭐라고 했을까, 그러니까 화장품 같은 거나 식품 같은 거에 수율 떨어졌다 그러면은 뭐 물질 하나 바꾸면 확 수율이 올라가고 그러거든요. 근데 반도체는 그렇게 올라가는 게 아닙니다. 예, 훨씬 더 뭐 할 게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생각보다 쉽진 않습니다.
그럼 삼 나노 우선 수율 먼저 올린 다음에 이 나노 기술력을 올리는 게 먼저인가요?
그러니까 뭐 이걸 따로따로 뭐 하나 전혀 뭐 이러진 않지만 주로 뭐 하는 거냐, 기술이 삼 나노 기술이 있다고 해서 고객이 알아주는 게 아니거든요. 네. 왜 그러냐면 고객이 알아준다고 친다고 보면은 이번에 우리가 십만 장 늦게요. 십만 장 주문하는데 언제 나와요? 이렇게 물어봐요. 근데 만약에 십만 장 주문했는데 이게 원래 십만 장이면은 육 개월 걸린다. 근데 수율이 오십 퍼센트야. 그러면 뭐죠? 일 년 걸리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 수율이라는 문제가 단순히 우리가 손해 좀 볼게요의 문제가 아니에요. 납기가 안 지켜질 수 있어요. 예. 네. 그러니까 비즈니스 문제가 굉장히 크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같이 올려야 돼서 그러니까 삼 나노 수율 올려주는 건 당연히 중요하고요. 그건 단순한 문제는 아니라 말씀드리는 거고, 그래서 일단은 손해를 보더라도, 그러니까 이런 건 고, 고, 이건 너무 오해하실 것 같아서 수율이 낮다고 해서 품질이 안 좋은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양, 불량품이 많다는 것뿐인 거지, 예, 이게 양품인 거는 돈이 덜 될 뿐인 거죠, 한마디로. 예, 그러니까 원가가 올라간 것뿐인 거지 얘가 제품이 안 좋다라고까지 뭐 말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물론 복잡하긴 합니다만서도 그 정도로 좀 그 불량품 수율 비율이 낮은 거는 이익이 낮은 것뿐인 거지 성능이 안 좋다까지 얘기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그리고 또 삼성전자가 일본 히타치 인수설이 제기되면서 또 큰 화제를 모으고 있는데 이게 실제로 어떤 시나리오가 가장 유력하다고 보시나요?
이거는 고민이 안 될 수가 없을 것 같긴 해요. 그러니까 일본, 여러분 일본을 뭐라 그러냐면요, 갈라파고스라고 합니다. 갈라파고스 뭐죠? 우리 저기 다윈의 진화론에 나왔던, 예, 해가지고 거기 갇혀 있어가지고 지들끼리 먹고 살고 있는 게 갈라파고스거든요. 일본이 좀 그렇죠. 근데 일본은 여전히 큰 시장입니다. 여전히 경제 규모도 top five 안에 들고 있고요. 내려가고 있긴 하나. 그래서 이 삼성 같은 경우도 가전 시장이나 핸드폰 시장을 가가지고 이천칠 년도에 다 실패하고 돌아왔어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중국과 일본이 자국내 제품에 대한 선호도가 높아요. 뭐 우리나라, 물론 우리나라 높습니다만서도 우리나라 아이, 그래, 아이폰이라도 있잖아요. <laughs> 예를 들면. 근데 이제 특히 일본이 많이 심해요. 그래서 삼성 같은 경우는 한국 산업들이 가서 일본 시장에서 제대로 성공한 적이 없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여기, 예, 여기 히타치가 다 파는 건 아닙니다. 히타치는 되게 다양한 제품을 많이 팔아요. 그래서 비투씨입니다. 글로벌 라이프 쪽이라고 해서 지엘에스라고 하는 그 사업부를 파는 건데 한마디로 생활가전 파는 겁니다. 예, 근데 생활가전 삼성도 있지 않습니까? 근데 왜, 왜 살려고 그러냐? 말하자면은 이 일본은 여전히 인터넷 발달도 덜 돼 있어요. 아시죠? 도, 도장 찍는 것도 아시죠? 일본이 도장 찍어 선거한다는 얘기도 있죠. 그런 것처럼 발달 덜 돼 있어요. 예, 소프트웨어 특히 갈라파고스입니다, 일본이. <laughs> 근데 거기 뭐가 좋냐? 그래서 소매점에서 대리점 사업 같은 걸로 해가지고 물건을 팔아요. 우리가 하이마트 가듯이. 우리가 근데 여러분 대부분 인터넷에서 사시잖아요. 우리나라 가전 같은 거. 뭐 근데 저기 일본 같은 경우 히타치 대리점에서 삽니다.
예, 맞아. 그 영업망을 다 갖고, 온, 갖고 온다는 거죠. 그래서 아마도 삼성은 만약에 인수하게 된다면은 처음에 우리가 삼성 히타치 안 할 겁니다. 그냥 히타치 가만 놔두고, 예, 그렇게 해서 스물스물, 예, 천천히. 근데 아시겠지만 아까 얘기 드린 삼성이 소프트웨어 그나마 낫죠. 에이아이 같은 게. 그래서 히타치 에이아이 기능을 좀 더 추가한다든지라고는 하겠지만 결론적으로 일본 시장에서 한번 교두보를 마련하기 위한 방식이 아닐까 싶고, 시나리오로 봤을 때 아직은 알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현재 경쟁할 수 있는 회사가 나라가 많이 있어요. 엘지도 들어가, 엘지도 현재 들어가 있고, 그다음에 튀르키예의 회사도 중국에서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기존에 그러니까 얘네 그 히타치 말고 그 앞서서 다른 일본 가전사도 팔았는데 튀르키예에 팔았어요. 예, 그러니까 예, 이게 그러니까 소위 이제 기술력이 높거나 돈이 좀 있는 이런 나라들이 막 돌아오고 있는 상태인데 일본이라고 하는 갈라파고스에 자기들을 꽂고 싶은 거죠 지금. 음, 그래서 아직까지는 오리무중인 것 같습니다. 음.
그럼 삼성이 될 확률은 어느 정도 될까요?
그건 좀 알기 어렵죠. 실제로 이건 비딩에서 제시하는 금액이 있는 것이고, 그렇게 해서 근데 삼성이 정말 이게 아주 좋을 것인가는 삼성의 전략과 맞는 것인가는 잘 모르겠어요. 왜냐면 아시겠지만 가전이 원래 삼성이 잘하지는 않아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래서 많이 낮았지만 가전은 엘지죠. <laughs> 근데 이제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이 globally 우리가 한 번 더 미래를 생각해 보시면 삼성이 유리한 가장 큰 이유가 엣지 디바이스가 있어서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삼성에서 지금 여러 가지로 화, 히타치뿐만 아니라 이런저런 회사 다 사잖아요. 그 중에서 뭐 사냐? 로봇 회사 사고 있어요. 로봇 회사. 그 다음에 이제 하만이라는 오디오 회사에서 고품질 오디오를 빼고 나머지 쓸데없는 거 다 팔아버렸어요. 무슨 얘기냐? 우리가 엣지 디바이스를 만들 때 인공지능의 결과물이 우리가 알고 있는 휴대폰이 될지, 예, 여기 있는 안경이 될지, 로봇을 만들지 모르거든요. 예, 이런 것들에 대한 하드웨어를 만들려고 하는 게 분명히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확장하자면 그렇게 단순히 가전 대리점 놀려서 이쪽도 있겠지만, 예, 일본의 에이아이 쪽까지 엣지 디바이스를 우리가 할 수 있을까? 아, 이런 쪽까지 확, 확대할 수 있다면 좋을 수 있, 있긴 해요. 그다음에 히타치는 기본적으로 일, 아시겠지만 일본은 그 기술력이 좀, 좋은 편이죠. 특히 뭐 정밀 모터 제어 뭐 이런 거나 광학 기술 같은 거 굉장히 뛰어납니다. 반도체 같은 경우도 히타치 장비가 있어요. 한 대 보통 오백억 합니다. 현미경이 예, 이런 거 있거든요. 예, 그런 것들 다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는 굉장히 여러 가지 방편이 있겠지만 일단 단순히 가전만 해가지고 좋다라고 보는 건 아닌 것 같고, 이후에 엣지 디바이스의 일본의 영향력 같은 것도 같이 검토해 볼 필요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 인수가 되면은 장기적으로 삼성전자에게 좋은 모멘텀을 가져다 줄 일이 많겠네요.
일단 일본 시장이라고 하는 시장에 안착이 된다면 의미가 있죠. 예, 아시겠지만 일본이 여전히 국민수 높고요. 경쟁력이 큽니다. 일본 시장 하나 먹는 건 큰일이죠.
그리고 또 삼성이 티에스엠씨와 달리 메모리와 파운드리 사업 모두 같이 하고 있는데 이런 통합적인 역량이 에이아이 시대에 또 어떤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을까요?
어, 일단은 이제 이거는 크게 두 가지 방향인데, 하나는 안 좋거나 두 번째 좋거나 밖에 안 되겠죠. 예, 안 좋거나부터 말씀을 드리면 이해가 쉬우실 것 같습니다. 안 좋거나는요, 우리가 이제 삼성이 메모리랑 시스템 반도체 다 갖고 있잖아요. 예, 파운드리 시스템 반도체 생산하는 거니까요. 보시면은 지금 우리 앵커님 생각하시기에 우리 지피유, 엔비디아 지피유 있죠. 삼성이 잘 되니까 <laughs> 하이닉스 에이치비엠 있잖아요. 누가 더 속도가 빠를까요?
삼성이랑
아니 저기 그 시스템 반도체라고 할 수 있는 지피유, 씨피유 같은 거 하고 에이치비엠이랑 메모리 반도체 있어요.
네. 네.
이 둘이 속도가 누가 더 빠를까요?
엔비디아.
어, 얘가 훨씬 빠르죠.
네.
그건 뭐죠? 얘가 bottleneck이죠.
네.
메모리가 bottleneck이에요. 메모리가 느려요. 그러면 우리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우리가 칩을 생, 쓰는 입장에서는 지피유랑 그러니까 시스템 반도체 메모리 있을 때 둘이 최적화해 가지고 있다고 친다면 보시면은 얘가 느리니까 메모리 느리죠. 그럼 메모리를 빨리 하게 하는 방식은 뭐냐면 메모리 중심으로 해서 시스템 반도체를 놓으면 돼요. 조금 조금 이렇게. 그러면 얘네가 속도가 최적화될 수 있거든요. 그럼 뭐냐면 메모리 중심으로 시스템 반도체를 설계하게 되면은 메모리 회사가 더 좋을 수 있습니다. 그쵸? 그게 이제 피아이엠이라고 해서 Process in Memory라고 할 수도 있고요. 어떤 이제 요즘에 에이치비엠 되게 강조하시는 에이치비엠 아버지라고 하는 <laughs> 카이스트 김정호 교수는 그걸 뭐라 그러냐면 memory centric device라고 얘기해요. 메모리 중심으로 하자. 근데 이거는 이상은 좋으나 어, 설계에서 헤게모니가 여전히 빅 테크 회사 엔비디아 있잖아요. 여전히 시스템 반도체가 중심인 거예요. 네, 만약에 삼성이 헤게모니 갖고 있으면 우리 피아이엠 할게. 어, 다 따라와. 그러면 따라갈 수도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게 지금 꼭 되는 건 아니다는 거죠.
삼성이 거기까지 가려면 아직 많은 시간이 필요하겠죠?
그러니까 기술력뿐만 아니라 이거는 힘이 세야 됩니다. 나라가.
아, 나라 자체.
나라가 힘이 세야 되죠. 우리가 눈에 표지 안 쓸 거야? 앨범 끝이에요. 예, 우리 그냥 할래? 그럼 그냥 거기다가 에이치비엠 더 깔어? 이러면 끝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아주 이상적으로 봤을 때는 메모리 시스템 반도체 최적화를 하게 된다면 훨씬 좋겠죠. 근데 그럴 수 있는 거는 좀 이상적이다. 네. 그런 반면에 그러면 이게 메모리 파운드리 시너지가 날 수 있다고 하는 것이 현재 지금 잘 안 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삼성은 하나를 하나를 잘해야 돼요. 둘을 따로따로 생각하고 잘해야 됩니다. 그렇지만은 이제 기대할 수 있는 건 뭐냐면 테슬라가 현재 삼성의 수주를 준 여러 가지 이유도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 예, 이 삼성에서 갖고 있는 가장 장점 중에 하나가 아까 좀 디테일하게 말씀 못 드렸지만은 반도체를 만들 때 패키지라고 하는 걸 해요. 패키지를 하는데 티에스엠씨는 둥그렇게 웨이퍼 뽑기 못 해요. 웨이퍼 뽑기 못 해요. 근데 나중에 시간 지나가게 되면요, 이 웨이퍼에 반도체가 커져서 웨이퍼에 네 개도 안 들어가요. 칩이 이제 막. 그러면 한, 웨이퍼 한 장하면 네 개밖에 안 들어가요. 그러면 생각해 보시면은 같은 걸 만들어요. 근데 그거 중에서 이걸 디스플레이 패널 네모난 거 있죠. 만들어요. 그러면 이거는 한꺼번에 여덟 개도 만들 수 있어요. 그러면 생산성이 훨씬 좋아지죠. 근데 만약에 칩이 더 커져요. 그러면 얘는 웨이퍼에 웨이퍼로 만들 수 있는 것보다 훨씬 더 다양한 걸 막 붙일 수 있죠. 훨씬 더 다양하게 뭔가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예, 그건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메모리 반, 반도체 등등등 해가지고 이것저것 할 수 있다. 그 요렇게 된다면 그게 훨씬 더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거, 그것이 되려고 한다면 일단은 단품부터 잘 만들고 경쟁력이 있어야 되겠죠. 말하자면 삼 등 삼 등 합친다고 일 등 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laughs> 삼 등 삼 등 합치게 되면 육 등이나 삼 등이 되겠죠. 그러니까 그런 거가 있기 때문에 일단 단품을 잘해야 된다. 네, 그게 돼야 되는 것이고, 그걸 통해서 삼성이 다 잘하게 된다면 아주 이상적이겠다. 근데 그런 거는 좀 더 시간을 가지고 봐야 될 것 같고, 왜냐하면 삼성을 쓴다는 애가 삼성이 제일 잘하고 있으면 상관없겠죠. 근데 그게 이제 잘하는 게 못하는 게 있는 것이고 지금. 그래서 하나를 잘하는데 그걸 하나를 잘한 다음에 다른 업계랑 협력해가지고, 예, 테슬라의 칩을 에이아이 칩 만들 때 삼성의 메모리와 시스템 반도체를 같이 넣어가지고 설계를 최적화할 수 있거나, 이렇게 업계랑 소위 이종 뭐 이합집산이든 합종 연횡을 해가지고 합쳐가야 돼요. 예, 혼자 다 해먹으려고 하면 안 됩니다. 원래 <laughs> 다 해먹으려다 망했으니까요. 지금 안 좋습니다.
과유불급이네요.
뭐, 어, 예, 맞습니다.
네.
예, 다 잘하려다가 안 좋아졌거든요.
어.
예, 근데 예, 그러면 뭐하냐? 내가 잘하는 거 여기 있어. 네가 잘하는 거 있지. 우리가 이렇게 다 하면은 우리 훨씬 잘 될 거야. 어, 이렇게 하는 게 필요합니다.
그럼 박사님이 보시는 삼성의 이제 가장 큰 경쟁력 뭐라고 보실까요?
<laughs> 이제 뭐 경쟁력이 많이 떨어졌죠. 예, 그래서 이제 삼성의 경쟁력은 일단은 우리 앵커님 얘기하신 대로 메모리 시스템 반도체 같이 있다는 건 분명히 경쟁력입니다. 이게 쭉 보시면 삼성은 아주 잘 되면 최고죠. 왜냐면 내가 설계도 할 수 있어요. 생산도 할 수 있어요. 근데 그걸 가지고 디바이스도 만들 수 있어요. 이만큼이 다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주 유리할 수도 있겠죠. 근데 이제 이것을 다 잘할 수 있도록 한다고 하는 것을 국내 일 등처럼 했었던 게 굉장히 문제입니다. 예, 지금은 <clears throat> 삼성이 이게 다 있기 때문에 내가 잘하는 거, 남이 잘하는 것에 경쟁력 협력이 필요해요. 어, 그것이 돼야 삼성의 장점이 발현될 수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어쨌든 삼성은 투자를 잘합니다. 지금 에이치비엠만 놓고 봤을 때 하이닉스에 좀 아쉽다고 한 점이 뭐냐면 생각보다 투자를 덜 했어요. 에스케이가 그룹 내에서 이제 문제도 많이 있었죠. 에스케이텔레콤 이슈도 있었고 에스케이온이라고 배터리 회사 있죠. 네. 망해가거든요 거의. 그것 때문에 이제 후덜덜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 때문에 이제 하이닉스 말고 없다 이런 얘기도 있어요. 에스케이 그룹 자체가요. 그래서 제대로 투자를 못했어요. 그래서 훨씬 더 이익을 낼 수 있었을 텐데 그렇습니다. 근데 삼성은 한번 이익이 나는 것을 엄청나게 투자를 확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이제 그 투자자분께서 아시겠지만 삼성이 일 년에 설비 투자하는 금액이 오십조 원 가까이 돼요. 하이닉스 얼마일 것 같으세요? 그건 안 되겠죠. 이십조 원입니다. 많이 해봤자. 그러니까 우리 소부장 투자 같은 거나 이런 거 하시는 분들께서도 삼성이 살아나야 되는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 투자를 할 때 확실히 해버립니다. 그러니까 이익 뺄 때 확 할 수 있죠. 그러니까 해본 거 해봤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어마어마한 생산성이 있다. 네, 요것들이 있고요. 세 번째로 굳이 말씀드리자면 예, 여전히 그래도 똑똑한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 예. <laughs> 삼성이 이제 저도 뭐 대학생들 멘토링 하기도 하고 이런저런 볼 때 하이닉스가 이제 보너스로 어, 성과급의 십 퍼센트 이제 이익의 십 퍼센트를 보너스 준다니까 뭐 인당에 인당 일억씩 나오니까 할 말은 없는데 <laughs> 그렇더라도 여러분들 이 옛날에 어, 공부 좀 잘했던 애들이 쳐보면 절반이 삼성에 있어요. 솔직히. 예. 그것이 현재는 가장 큰 경쟁력입니다. 근데 그걸 얼만큼 잘 쓸 것이냐, 엔지니어를 얼만큼 우대할 것이냐, 돈으로 못하더라면 <laughs> 할 일이라도 제대로 할 수 있게 해주는 것이냐. 예, 믿을 건 사람밖에 없습니다. 삼성은.
그럼 투자자 입장에서 지금 현재 주가 수준에서 장기 보유하는 전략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삼성이 이제 소위 해지가 되는 게 장점이에요. 해지가라는 게 지금은 어떤 상황이죠? 반도체가 안 좋으니까 갤럭시가 좋아서 좀 나아진 상황, 괜찮은 상황이잖아요. 근데 이래서는 안 됩니다. 예, 이래서는 안 되고 결국에는 어, 일단은 반도체 에이치비엠은 꼭 승인을 받아야 됩니다. 예, 그거가 안 되면 지금 상황에서는 삼성이 하루아침 파운드리 잘할 수 없어요. 파운드리 지금 분기별로 마이너스 이 점 오조 원 정도 매출이 마이너스 이익이거든요. 안 됩니다. 그럼 결국에 메모리 승인이 되냐 마냐 여부 이후에 투자하셔도 된다고 저는 봐요, 솔직히. 네, 이, 이게 지금 뭐 약간 다 들고 계시기 때문에 언젠가 되겠지 생각하겠지만 생각보다는 천천히 망할 수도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아니 말씀드린 그 수율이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쉽지 않아요. 음, 예, 그게 뭐죠, 기술자 입장에서 봤을 때도 쉽지 않습니다. 거기 지점에서 그나마 가능한 게, 예, 수율에 그나마 유리한 측면이 메모리 반도체가 있기도 하고요. 그중에 고부가가치라고 할 수 있는 에이치비엠 같은 게 돼야 가능하다. 그래서 그거 여부 이후에 하셔도 나쁘지 않고 굳이 금액적인 매출로나 이익으로 보자면은 삼성전자가 잘 나갔던 시기 뭐 팔만 이럴 때 그때 삼성전자 영업이익이 분기별로 보통 구조 정도, 구조. 근데 지금 하이닉스가 이미 구조 넘었어요, 분기별로. 그러니까 십조 정도는 돼줘야 투자할 가치가 있지 않을까 그렇다고 생각합니다.